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즐거운 아침입니다. 너무 더워요. 요 지금 요거 소개시켜준 요 아이요. 저희 정말 한 해 동안에 너무 인기 많았던 그런 스카프 겸 손수건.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다가 커피 한 잔을 딱 마시면서 깔아놓고 제가 마시는 가장 사랑도 많이 받고 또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요 칼라감 있는 손수건 겸 스카프, 그리고 요 H자와 요 그린이 이렇게 아주 조화롭게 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칼라와 손수건 겸 스카프예요. 정말 이 아이는 사랑 많이 받는 아이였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에 이렇게 칼라감이 있어서 이렇게 받았을 때 굉장히 기분 좋고 상쾌한 그런 느낌을 주신다고 이 고객분들이. 그래서 제가 요거는 저희 택배 나갈 때 손님들한테 이렇게 선물로 좀 나갔던 그런 아이예요. 굉장히 신선하고 이렇게 기분을 좋게 하는 그런 칼라감이 있는 요 아이. 그리고 요 아이는 아주 이렇게 청량감이 있어서 산뜻한 그런 느낌을 줘가지고 요 아이도 사랑 많이 받았던 그런 칼라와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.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가 있어서 손님들이 차분한 그런 느낌을 준대요. 그래서 요 아이도 가장 많이 어, 주문과 택배가 나갔던 아이고, 또 요 아이는 가족이 다 쓸 수 있는 그런 핑크와 그린이 있어서 컬러감이 있어서 이렇게 이 아이도 손님들한테 간택을 많이 받았던 아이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여러 가지의 그런 칼라가 있어서 남녀 공용 다 쓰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등산하실 때도 그렇고 요 그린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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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블루색 있죠? 이게 들어가가지고 남자분들도 이렇게 칼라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요것도 저희가 이게 만 원에 세 개니까 이렇게 세 개 묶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갔던, 가장 사랑 많이 받았던 그런 손수건 겸 스카프. 진짜 요 아이는 너무 사랑 많이 받았던 아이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. 이렇게 제가 한번 정말 꾸준히 많이 사랑받았던 아이라 한번 정리해가지고 올려야지 올려야지 했는데 이렇게 테이블이 또 긴 게 이렇게 매장에서 여의치 않아가지고 이렇게 쉬면서 지금 이렇게 올리니까 정리해서 올리고 있는데 보시고요. 올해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많이 이모님들이 선택해가지고 주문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면서요. 다시 한번 이렇게 찍어서 정리해서 올립니다. 예, 요 아이 요거 정말 이렇게 이렇게 세트를 세 개 묶음으로 해서 이 아이는 이렇게 세 개 묶음으로 해서 많이 사랑받았던 그런 아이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